차를 타고 여행을 가던 참새씨, 도로교통법을 준수하며 안전운행하던 참새씨 앞으로 갑자기 차 한 대가 끼어들었습니다. 놀란 참새씨는 브레이크와 함께 경적을 울렸는데요. 이에 앞서가던 차가 위험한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. 반복적으로 참새씨 앞에서 급제동을 시도하고 급기야 아예 차를 멈춘 후 내려서 참새씨에게 욕을 하며 위협을 한 건데요. 참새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런 경우엔? 이런 경우는 보복운전에 해당하는데 보복운전에 대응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대응입니다. 대응했다 2차 사고가 날 수 있기 때문에 벗어날 수 있다면 빠르게 벗어나는 것이 좋습니다. 만약 벗어날 수 없다면 차문을 전부 잠근 뒤 안전한 장소에 차를 세우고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. 가해자가 따라와 차 밖에서 위협을 가한다면 핸드폰으로 촬영하고 블랙박스 영상도 잘 보관해야 합니다. 보복운전은 자동차를 이용한 범죄이므로 특수협박, 특수상해 등에 해당되어 처벌이 무겁습니다. 특수협박 같은 경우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죠. 운전 중에 흥분하고 싸우는 건 생명까지 위협하는 굉장히 위험한 일입니다. 제발! 운전자 여러분들, 싸울 일을 만들지도 마시고 싸움은 더더욱 하지 마세요. 괜히 대응했다가 쌍방과실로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진짜 전문가들이 알려주는 실속정보. 이런 경우엔?